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뉴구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로벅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그릇 구매한 걸 보면 뭐 안 나와? 아, 나왔다. 현재 제가 질렸던 것들이 뭐 나와있는데, 아, 어려 뭔데? 아, 됐다. 여기 구매한 것들이 많은데, 여기가 제가 구매했던 여기 수치가 이렇게 됐는데, 제가 최근에 로벅스를 뿌린 것도 좀 있었고, 뭐 별건 없습니다. 이건 뉴바.